1592년 8월 14일, 음력 7월 8일, 임진왜란이 발발한 지 석 달이 채 되지 않았지만 육지의 상황은 이미 심각했습니다. 왜군은 부산에서 상륙해 파죽지세로 북상했고 평양성 인근까지 진출하며 조선을 벼랑 끝으로 몰았습니다. 그러나 바다만큼은 달랐습니다. 조선 수군이 호남과 전라도를 지키며 육상으로 이어지는 왜군의 보급로를 차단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보급로를 뚫기 위해 일본 수군의 중견장수 와키자카 야스하루가 직접 함대를 이끌고 한산 앞바다로 향했습니다. 이순신은 이를 역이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이미 한산도 인근의 물살, 바람, 지형, 그리고 왜군의 항해 습성을 모두 꿰뚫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그는 함대를 배치하며 학익진을 펼쳤습니다. 학이 양날개를 활짝 편 모양의 진영은 적을 중앙으로 유인한 뒤 날개 끝에서부터 포위망을 좁혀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이는 일본 수군이 주력으로 쓰던 백병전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전술이었습니다. 일본군은 처음엔 전세를 자신했습니다. 조선 수군이 퇴각하는 듯 보이자 와키자카는 전열선을 몰아 중앙 깊숙이 들어왔고 그 순간 학의 날개가 닫히듯 포위망이 완성됐습니다. 이어 판옥선의 대형 화포가 불을 뿜었습니다. 천자총통, 현자총통, 지자총통이 잇따라 포격을 퍼부었고 비격진 철뢰가 공중에서 폭발하며 불덩이가 적선을 덮쳤습니다. 함포전에 익숙지 않은 일본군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들의 전법은 적선에 붙어 올라타 백병전을 벌이는 것이었지만 판옥선은 높이와 구조가 이를 원천 차단했고 사방에서 날아오는 화포와 화살 그리고 화염은 가까이 접근하는 것조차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본 배들은 불타거나 침몰했고 살아남은 선박은 필사적으로 후퇴를 시도했으나 이미 사방이 불바다였습니다. 전투는 불과 반나절 만에 끝났습니다. 와키자카의 함대는 괴멸 상태였고 바다는 검은 연기와 불타는 목재, 표류하는 시신과 잔해로 뒤덮였습니다. 이 참패 소식이 일본으로 전해지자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전율했습니다. 그는 평생 수많은 전투를 치러왔지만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적을 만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단호했습니다. 조선 수군과의 교전을 금하라. 이 한마디로 한산도 대첩 이후 일본군은 사실상 조선 수군과의 대규모 해전을 피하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이순신은 일본군의 눈에 염라대왕이 되었고 판옥선은 저승사자, 조선의 바다는 지옥으로 각인되었습니다. 이 승리는 단순한 전투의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일본군의 해상 보급망을 차단해 육상의 전세를 뒤흔들었고 왜군의 사기를 꺾었으며 조선 백성들에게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준 결정적 사건이었습니다.
이순신의 바다에서 이날을 묘사할 때 사용한 비유 염라대왕, 저승사자, 지옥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당시 일본군이 느꼈던 절망의 심리를 그대로 드러낸 표현이었습니다.